테마 맛집이 두 번째로 찾은 곳은 부산 금정구에 있는 한 음식점입니다. 찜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요리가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손으로 잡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밥도둑 중에 밥도둑 갈비찜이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입니다.
여기는 다른 갈비찜 좀 다르게 소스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이 집은 흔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 아니어서 특별하다 보니까 자꾸 계속 생각이 나게 되는 것 같아요.
사장님, 갈비찜이 좀 특이하다고 하던데요.
아, 저희 집에는 갈비찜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특별하게 카레 갈비찜을 만드는 집이에요.
카레요?
카레와 만난 갈비찜, 이거 들어는 보셨습니까?
상상이 안 된다.
중독적인 맛, 매콤한 카레와 달짝지근한 갈비찜이 만나 만들어낸 환상의 조합. 그 비결을 찾아 주방으로 달려가 보자. 갈비찜 맛을 한층 더 풍부하게 해준다는 수제 소스가 이 집만의 비결이라는데 몸에 좋은 한방 재료를 넣고 끓인 소스라고 합니다.
이게 1차 소스인데요. 저희 집에는 사과하고 여러 가지 약초, 뭐 계피라든가 감초, 상황버섯 이래가지고 이렇게 1차 소스를 3시간 동안 끓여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뭐 나중에 싹 건져내고 3시간 끓이고 난 다음에 이걸 이제 2차 소스까지 이어서 고기를 여기다가 이제 재릴 거예요.
1차로 끓여낸 소스가 식혀질 동안 감칠맛을 내줄 양파와 배를 믹서기로 갈아주는데요. 만들어뒀던 1차 소스에 적절히 배합해주면 2차 가공까지 끝이 납니다.
이게 1차, 2차 소스를 끓여가지고 고기를 재는 소스예요. 그래갖고 이거를 이제 고기에다 이렇게 부어서 3일 동안 숙성을 시켜야 돼요. 냉장고에 이어가지고. 그러고 나면은 고기가 조금 부드럽고 그다음에 양념도 너무 잘 배어서 고기가 맛있겠죠. 그래서 이게 준비하는 단계예요.
찜 요리도 정성이 많이 들어가네요.
사흘 동안 잘 숙성된 살코기들로 본격적인 요리에 들어갑니다. 아삭한 식감을 살려줄 채소들, 그렇지, 팍팍 많이 넣어줘야죠. 뒤이어 기존의 갈비찜에 대한 편견을 깨줄 카레 소스까지 넣어주면 노란 빛으로 물든 갈비찜이 완성돼 가죠. 모락모락 김이 피어오르는 찜의 역사에 새로운 한 줄을 쓰다. 이름하여 매운 카레 갈비찜입니다. 은은하게 올라오는 카레 향과 매콤달콤한 양념에 절인 살코기의 그 맛, 와우! 카레의 주 원료인 강황은 항암과 염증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면역력을 증진해줄 뿐만 아니라 맛까지 책임지는 카레 갈비찜이라니, 아유, 상상만 해도 군침이 안 돌 수가 없네요.
일단 갈비살이 너무 부드럽고요. 다른 집과는 좀 다르게 카레를 주 소스로 하니까 좀 독특했지만 조화롭고 맛있었습니다.
다른 집 같은 경우는 보통 빨간 양념으로 이렇게 갈비찜을 하는데 여기는 카레로 해가지고 되게 조합도 괜찮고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 집은 카레랑 고기랑 너무 조화로워서 먹는데 점점 끌리게 돼서 계속 먹게 되고요. 또 보통 갈비찜은 좀 고기가 좀 질겨서 안 먹게 되는데 여기는 고기를 되게 좋은 거 쓰는 것 같아요. 너무 부드럽고 잘 맛있게 먹기가 좋습니다.
갈비찜과 카레 소스가 색다른 조합이었고 그 부드러운 갈비 속에 카레 소스가 진하게 배어 있어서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